안녕하세요. 코인스쿨이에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머스크가 자꾸 헛소리를 하네요. 도지코인 앞으로의 흐름 아무도 모르게 되었습니다. 물려있거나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한 코인들 종목명 아래 번호로 보내주세요. 얼마 전에 도지코인 관련 영상 한번 올려드렸었죠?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다. 그래서 이것은 호재이다 라는 내용의 영상을 업로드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제 갑자기 트위터를 인수하지 않겠다 고 선언하면서 일론 머스크와 트위터 사이의 법적 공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지난 사월 트위터와 계약을 맺을 때 십억 달러 한화로 일조 삼천억 원가량의 위약금을 지불한다는 계약을 맺은 바 있어 분쟁이 일어날 확률이 커졌습니다. 이번 트위터 계약 파기의 이슈가 왜 도지코인에 중요한가? 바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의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쓰지 않을까 했었던 기대 심리 때문입니다. 뉴스가 터지고 바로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틀 동안 약 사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도지코인의 미래가 약간 불투명해진 것은 맞으나 아직까지 제가 이전에 브리핑해드린 대로 차트는 흐름을 어느 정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번 주가 상당히 중요한 타이밍으로 보이며 앞으로 중요한 이슈나 추가적인 분석사항이 생긴다면 바로바로 영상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하고 영상으로 브리핑을 받는 것도 좋겠지만 아래 번호로 문의주시면 실시간으로 브리핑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실시간 브리핑도 받아가세요.